스좌장이요? 아, 진짜. <laughs> 왜 이래. 각다문 예복? 진짜 갖고 싶잖아. 예쁘다. 아니, 저 보안관님 거 보고 예뻐가지고. 근데 신기한 게 보안관님 말고는 본 적이 없어요. 각, 각다문 세트 입군요. <laughs> 아니요. 보안관님, 이거 모찌 보내드릴게요. 딸내미들이랑 아내분이랑. 진짜 맛있어. 스좌장이요? 아, 진짜.
Oh my God!
<laughs> 왜 이래. 악질이라니. 아니. <laughs>
함께라면 어떠한 고난도 이겨낼 수 있어요.
아무는 이거 끼고 있어.
뒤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아니라고. 아니. 아, 무슨. <gasps> 와, 근데 남자 뭐야? 남자 다문 뭐야? 아니, 근데 빨리 여자 귀여워 보자 뭐. 너무 당당한데 지금. 어허 참. 이변? 못 빼는 건가 이거? <gasps> 어머, 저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 도도한 런웨이를 보소. 아, 뒤에 각다문을 달고 다녔어야 되는데. 어쩔 수가 없네. 아니, 그게 아니라 저 야차 키워야 돼서. <laughs>
전투가 기대되는군.
각다문 셋이요?
전투는 아름답지요.
아니라고. 나 참. 흔쾌히 들어주신 거.
꽉 찼다. 꽉 찼어. 꽉 찼어요. 더 이상 넣을 것도 없다. 아, 야차한테 주면 룩달 하고 싶어서 받아낸 거라고. <laughs> 진짜. 아니, 보안관님이 룩달로 쓰고 있었어요. 그래서 나는 아, 그냥 저게 이쁘다
나도 할 수 있다고.
그랬을 뿐이었어. 아니. 아니, 가지고 싶은 건 당연하겠지. 아, 당연한데 <laughs> 제가 드려요 했을 때 아니라고 했었어요, 처음에는.
덩치만 크면 다야?
아, 처음에는이 아니라 계속 아니라고 했어. 아, 제가 호트님 그 인터뷰 한 것 때문에 그렇게 장난이에요. 제가 뭐 남편한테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어, 나 이거, 이거가 없네? 아, 이거 있으면 참 세겠다. 이런 식으로 막 다 장난이죠.
덩치만 크면 다야?
아, 장난이긴 한데 장난 일 퍼센트가.
나를 무시하지 마.
너무 이쁘지 않아?
음, 마무리.